잠언 25장 1절부터 28절까지 말씀으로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잠언 25장을 보시면 솔로몬의 잠언이라는 제목이 나오죠. 여러분 성경 한번 보세요. 대부분 파란 글씨로 솔로몬의 잠언 이렇게 나와 있을 겁니다. 그리고 1절을 보시면 그 내용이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우리 1절 같이 읽습니다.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네. 실제로 잠언 25장부터 29장에서 진술되는 내용은 솔로몬의 통치 때에 솔로몬이 기록한 내용을 근간으로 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잠언 25장부터 29장에 나오는 내용은 솔로몬의 기록을 근간으로 하기는 했으나 히스기야 시대에 그의 신하들에 의하여 그 내용이 조금 더 체계적이고 주제 중심적으로 재편집되었다는 것이죠. 물론 이 재편집은 히스기야 왕의 명령에 따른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은 이 모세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모세오경이라고 하잖아요. 사실은 이 모세오경이라는 책이 처음부터 글자로 기록됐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구전으로 전해지다가 어느 시기에 그게 이제 문자로 기록이 되었던 겁니다. 잠언 25장 2절에서 솔로몬은 이렇게 전하죠. 새번역으로 읽습니다. 일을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요, 일을 밝히 드러내는 것은 왕의 영광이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본성이나 그 깊으신 뜻, 그리고 그의 우주 통치 방법, 의도 등이 인간의 이해를 초월한 것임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마태복음 13장 씨 뿌리는 비유에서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감춰져 있다고 말씀하심으로써 계시의 제한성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읽었을 때 그 말씀이 이상하게 깨달아지고 은혜가 되는 분들이 있어요. 또 똑같은 자리에서 말씀을 들어도 어떤 분은 그 말씀에 막 은혜를 받고 막 마음이 감동돼서 아멘 아멘 하는 분이 있는가 하면 어떤 분들은 싱숭생숭 이런 분들이 있단 말이야. 이게 뭐냐면 따라합시다. 계시의 제한성. 여러분, 계시가 뭐라 그랬어요? 펼쳐서 보인다. 이게 계시란 말이에요. 요한계시록이 뭐냐면은 사도 요한에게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비밀의 어떤 말씀을 펼쳐서 보여주신다. 이게 계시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들었을 때 그거를 깨닫는 사람이 있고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 그걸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주여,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제가 오늘 축복하죠. 내 눈을 열어 주의 말씀에서 귀한 것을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옵소서.
네, 눈만 껌뻑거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말씀이 깨달아진다는 게 참 중요해요. 저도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만은 보통 이제 월요일 날 제가 이제 목양실에서 이제 주일 오전, 주일 저녁, 수요 저녁, 또 다음 날 새벽 거의 4편 설교를 준비합니다. 근데요, 어떨 때는 이게 꽉 막힐 때가 있어요. 아, 그럴 땐 진짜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근데 어떨 때는 말씀을 딱 펼치면은, 저는 이제 말씀을 준비할 때 성경 두 권을 펼쳐놓습니다. 성경 두 권 펼쳐놓고 앞에 한 권 놓고, 또 이제 신약 성경이면 신약 성경에 해당되는 제가 보는 호크마 주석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본문 말씀을 또 이상하게 해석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 주석을 딱 펼쳐놓고 이제 본문을 강단과 목회에 나와 있는 그 예수님의 생애를 그 교회를 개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제 그걸 딱 정하고 이제 하거든요. 근데 어떨 때는 말씀이 줄줄줄 준비될 때 있어요. 아, 근데 어떨 때 안 될 때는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일을 밝히 드러내는 것이 뭐라고요? 오늘 2절에 왕의 영광이다. 이것은 왕이 갖춰야 할 중요한 자세를 가리키는 말로서 왕은 국사 전반에 관한 문제들에 관하여 깊이 연구하여 국민이 분명히 알아야 할 것, 궁금해하는 것들을 숨김없이 모함이 없이 명확히 드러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재판 사법상의 문제는 더욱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나라의 이 사법제도의 문제는 뭐냐면 국민의 정서와 너무 맞질 않는 거예요. 판사들이 판결을 지그들 멋대로 하는 게 멋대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법이라는 것이요, 국민들의 정서에 벗어나 버리면 어떻게 해요? 더 이상 그 법을 믿질 않는 겁니다. 지금 검찰이나 이 판사들이 이 그 어떤 판결하는 걸 보면요, 너무너무 이게 정치적인 게 많다는 거예요. 참 너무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그렇게 어렵게 공부해서 사법고시 패스하고 로스쿨을 졸업해서 시험을 통과한 사람들인데 말이죠. 어느 순간부터 이 권력의 맛을 봐가지고 말이죠, 이 공의로운 재판을 판결을 하지 않는 것을 보게 되죠. 하나님이 세운 자로서의 왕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국사의 원리 내용 등을 정립해야 되는데, 그 경우 하나님의 계시를 깨닫지 못하면 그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대통령도 어떤 대통령이 돼야 되냐면은 국가의 미래를 정말 하나님의 비전과 환상을 보고요, 또 국민들의 어떤 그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대통령이 돼야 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외국 나가서도 말이에요, 대통령이면 좀 품위 있게 권위 있게 행동해야 되는데 대통령 내가 외국 나가면 국민들이 걱정하니 어떡할 것이요. 응? 참 세상에 이 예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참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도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예배를 드릴 때도 막 무슨 돗대기 시장처럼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대표기도 하는 분들은 사도신경이 딱 끝나면 그 끝나는과 동시에 조용히 나와서 미리 설교문, 기도문은 갖다 펼쳐놓으란 말이에요. 그때 가지고 나오지 말고. 그래서 딱 펼쳐놓고 조용히 나와서 마이크도 미리 다 켜놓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조용히 이렇게 마이크도 가까이 대고 이렇게 이렇게 대고 기도하면 기도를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 하나가 다 이게 예전이라는 게 예전. 아멘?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영과 진리의 예배가 돼야 돼요. 준비된 예배가 돼야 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교회 안에서 이 예배당 안에 절대 떠들면 안 돼. 큰 소리로 떠드는 사람들이 있어. 그리고 스마트폰이 자꾸 부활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예배를 방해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잠언 25장 3절에서 솔로몬은 이런 역할을 해야 하는 왕의 마음에 관하여 말해요. 왕의 마음. 우리 3절이 있습니다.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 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아멘. 일반 백성이 볼 때 왕의 통치행위와 국사 특정 사항의 결정 등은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도 있다는 것을 가리키는 내용입니다. 왕은요, 통찰력이 있어서 항상 한 발 앞을 내다보고 전진함으로써 그의 통치권을 든든히 하고 그 권위를 인정받도록 해야 돼요. 그래서 리더들은 항상 혜안이 있어야 됩니다. 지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속회 인도자도 마찬가지고 선교회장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금요일하고 토요일날 교회 김장 김치를 준비했습니다만 우리 성도들 준비하는 걸 제가 다 봤잖아. 안 보는 것 같아도 담임 목사는 다 본다. 아주 얼마나 지혜롭게 잘하는지 말이죠. 아주 수고 많이 하셨어요. 수고 많이 하셨죠? 네. 어떤 분들은 먹느라고 수고하는 분도 있었어. 이야, 어떻게 또 먹을 때 또 우리 오더라고. 내 눈치는 안 좋지만 다 알아, 누구 누군지. <laughs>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를 담임하는 목사로서요 늘 기도하게 되는 부분이 이런 부분이에요. 어떤 부분? 하나님을 위하여, 성도를 위하여 어떻게 하면 주님의 몸인 교회를 잘 세우고 잘 이끌어갈 수 있을까? 늘 고민하게 되고 기도하게 되죠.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부족한 저에게 하늘의 지혜를 주셔서 이제까지 사명을 감당케 하셨습니다. 여러분, 담임 목사는 슈퍼맨이 아닙니다.
저도 심히 연약한 사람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요, 목회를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저의 좋은 동역자가 되어주시지 않으면 일을 감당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예를 들어 박명정 권사님 같은 경우는 주일만 되면 이 마이크 캡을 교체해 주신단 말이에요. 이게 사소한 일이지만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주일날은 꼭 우리 방 권사님 새벽 제단을 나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앞에 있는 이 교회 절기, 오늘이 흰색이거든요. 성령 강림절 마지막 주란 말이에요. 오늘은 흰색이라고 이 딱 해놨잖아요. 이거 아마 저기 신영관 권사님 요건 하죠? 장로님 하셨어? 아, 그죠? 맞죠? 그러니까 이런 보이지 않는 곳에서 각각의 역할을 해주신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담임 목사가 이 마이크 캡 바꾸고 말이죠, 이런 거 다 한다고 생각해봐요. 어제 여러분이 교회 김장김치를 같이 와서 협력하신 것도 담임 목사를 도와주는 거라고요. 아멘이십니까? 저 혼자 600포기 되는 김장을 담근다 생각해봐. 아마 저 스트레스 받아서 어제 장례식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다 여러분이 동역자가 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전능하신 하나님이 저의 마음을 새롭게 해줘야 돼요. 여러분 기도해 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담임 사모를 위해서 좀 기도 많이 해주세요. 어제 좀 힘들었는지 지금 자빠져 주무시고 계셔. 여러분, 요셉에게요 하나님의 꿈을 꾸게 하셨듯이 그 꿈을 꿔야 돼요. 하나님의 자녀는 꿈을 꿔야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 부르실 때까지 꿈을 꾸세요. 네, 늘 꿈꾸며 살아야 돼요. 잠언 25장 4절과 5절에서 솔로몬은 일을 살피는 왕이 되기 위해서 어떤 결단을 해야 하는가를 알려줍니다. 일을 살피는 왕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되느냐? 우리 4절과 5절 같이 읽습니다. 은에서 찌꺼기를 없애라. 그래야 은쟁삭의 손에서 그릇이 되어 나온다. 왕 앞에서는 악한 사람을 없애라. 그래야 왕위가 공의에 굳게 서게 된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 파란 글씨 잘 보세요. 일을 살피는 왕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또 하나님이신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담임 목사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되느냐? 이 두 가지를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첫째, 뭐 해야 된다? 은에서 찌꺼기를 없애야 된다. 그 다음요, 왕 앞에서는 악한 사람을 없애야 된다는 거죠. 은에서 찌꺼기를 없애고 왕 앞에서 악한 사람을 없애야 한다는 겁니다. 은장색의 손에서 그릇이 되어 나오기 위해서 해야 하는 일은 은에서 뭘 없애야 된다고요? 찌꺼기를 제거해야 된다. 왕위가 공의에 굳게 서기 위해서 해야 하는 일은 왕 앞에서 악한 사람을 없애는 거예요. 정말 단순하게 보이는 권면인데 이것을 하지 못해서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대통령 옆에도요 충성된 신하들이 있어야 된다고. 근데 지금 우리나라는 보면은 대통령 옆에 간신들만 있어. 바른 말을 해주질 못하는 거예요. 물론 또 대통령도 바른 말을 해주는 사람을 귀하게 여겨야 되는데 이 대통령이 보니까 바른 말을 해주는 사람은 또 욕을 하는 모양이야. 참 걱정입니다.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대통령이 국민을 걱정해야 되는데 국민이 대통령을 걱정하고 있으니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손에 쓰임을 받는 그릇으로 만들어지기 위해서 해야 하는 일이 있어요. 은에서 찌꺼기를 제거하듯이 내 안에 있는 더러운 찌꺼기를 없애야 돼요. 여러분의 마음이 성령님을 통해서 정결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마음이라는 게 그래요. 저도 마음이 있거든요. 아세요? 저도 <laughs> 마음이 있거든요. 근데 이 마음이라는 것은 관리를 잘해야 돼요. 관리를. 이게 마음에 따라서요, 사람이 천국에 가기도 하고 지옥에 가기도 그런다고. 우리 정명성 권사님, 유창규 장로님이 항상 이쁘게 보이는 건 아니지, 그지? 뒤통수 보면서 막 레이저 쏜 적 많지. 대부분 아내들이 그런다고. 근데 이 마음이라는 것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요, 그 마음이 항상 기쁨과 감사가 충만할 수가 있고 불평과 원망이 가득 찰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을 잘 지킵시다. 할렐루야. 은에서 찌꺼기를 제거하듯이 내 안에 있는 더러운 찌꺼기를 없애야 된다는 거죠. 마가복음 7장 21절부터 23절에서 예수님은요, 우리 마음에서 제거해야 할 찌꺼기를 말씀하세요. 우리 생각에서 제거해야 될 찌꺼기. 새 번역으로 읽습니다. 나쁜 생각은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데 곧 음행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의와 사기와 방탕과 악한 시선과 모독과 교만과 어리석음이다. 이런 악한 것이 모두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힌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 마음에서 제거해야 하는 찌꺼기들, 다시 말해서 있어서는 안 되는 것들이 무엇이라고요? 음행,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의, 사기, 방탕, 악한 시선, 모독, 교만, 어리석음 등이라는 거예요. 어제도 이제 교회를 쭉 둘러보면서 지금 그 본당 창고, 지하 창고에 공사를 하고 있어서 현장을 쭉 둘러보고 왔어요.
근데 이번에 우리가 이제 김장김치를 하면서 그 큰 통 있죠? 큰 통, 거기 그 뭐예요? 그 무슨 나무, 오동나무라 그러나? 이파리 큰 거 있지. 그게 이제 바짝 말라가지고 그냥 있던 것이 이제 그 통을 쓰면서 그 밖으로 돌출돼 가지고 그 뒤에 요 교회 뒤편 가 보니까 그 이파리가 그냥 저한테 그러잖아요. 저 좀 치워주세요. 그러는. 그래 빗자루 가지고 그냥 그것도 다 이제 쓸고 그랬죠. 보세요. 숨겨진 것이 드러나는 거예요. 없는 줄 알았는데 그게 제 눈에 그동안 있었겠습니까? 진작 제가 치웠지. 근데 숨겨져 있다 드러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여러분, 선목선실이란 말이 있죠? 즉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은에서 찌꺼기를 제거하듯이 왕에게서 악한 자를 제거할 경우 왕궁에는 의로운 충신들만이 남게 될 것이고 그 충신들의 조언을 듣는 왕의 통치는 의로운 통치가 된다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이 새벽 기도에 나오는 여러분들이 담임 목사의 오른팔과 왼팔이 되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이 주님의 몸된 교회에 충성된 일꾼들이 돼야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성령 충만해야 돼요. 우리가 지금 새벽 기도가 평균 40명에서 45명 그 사이 이래 오더라고. 지금 100명이 빨리 돼야 될 텐데 말이에요. 아멘. 새벽 기도 기도 용사들이 100명이 돼야 돼. 근데 혼자 오지 말고 좀 데리고 와. 내일 가자. 좋은 말 할 때 끌고 오면 딱 100명 되잖아. 아멘. 안 되면 저기 일당 주고라도 데리고 와 좀. <laughs> 어쨌든 하여간 담임 목사를 돕는 동역자들이 이렇게 있으면요, 하나님의 역사를 써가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담임 목사의 충성된 동역자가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를 허무는 작은 여우가 되면 안 돼요. 오늘 왜 많은 교회들이 이게 정신사나운가? 우리 강경에 있는 교회들도 보세요. 여러분 아시잖아. 뭐 몇 교회 되지도 않습니다만은 그 교회가 어떻다더라, 응? 그 교회가 어떻다더라 다 얘기 들으시잖아요. 그죠? 교회가요 평안하지 않잖아요. 그럼 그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도 영적으로 혼미해집니다. 왜냐하면 마귀가 김 집사한테 들어갔다, 박 집사한테 들어갔다, 이 집사한테 들어갔다, 조 집사한테 들어갔다, 막 마귀가 춤을 추고 다니는 거예요. 왜요? 여러분, 마귀가 역사하는 교회가 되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쌈박질하면 돼. 쌈박질하면 마귀가 막 춤을 추고 다녀, 춤을 추고.
여러분, 그런 교회에서 은혜를 받을 수 있겠어요? 우리 교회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교회를 허무는 작은 여우가 되면 안 돼요. 담임 목사와 함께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는 충성된 일꾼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새벽기도 나오는 분들이 그런 일꾼들이 돼야 되는 거예요. 기도 많이 하고 담임 목사 내외에서 중보기도하고 우리 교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언 25장 6절에서 솔로몬은요 조언하고 있어요. 주님의 몸인 교회에서 충성된 사명자가 된다는 말이 무엇인가를 깨달아야 돼요. 우리 같이 읽습니다. 새번역으로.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하지 말며 높은 사람의 자리에 끼어들지 말아라. 아멘. 이것은 왕 앞에서 잘난 체하지 말고 높은 관리들 자리에 끼어들지 말라는 거예요. 늘 깨어 겸손해야 된다. 따라합시다. 늘 깨어 겸손해야 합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5장 5절에서 사도 베드로는 젊은 자들에게 겸손하라고 권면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겸손한 자를 찾으세요. 말씀 같이 읽습니다. 젊은이 여러분, 이와 같이 여러분도 나이가 많은 이들에게 복종하십시오. 모두가 서로서로 겸손의 옷을 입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아멘. 그죠? 서로서로, 모두가 서로서로 어떤 옷을 입으래요? 겸손의 옷을 입으라는 거예요. 믿음이 연약한 자가 실수한다고 큰 도끼 눈을 뜨고 막 책망하지 말고, 아, 다 그래, 나도 처음 신앙생활 때 그랬어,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냥 건수 잡았다고 그냥 막 그러면 안 된다. 또요, 겸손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뭘 베푸신다? 은혜를 베푸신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끝까지 완주하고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한 삶의 태도는요, 자기 마음을 제어하는 거예요. 자기 마음. 여러분, 저도 이렇게 목회를 하면서요, 이 마음 관리가 참 어렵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주님 바라보지 않으면요, 저도 이게 막 복잡한 생각을 하잖아요. 저도 막 이제 아닌 말로 살맛이 없어, 살맛이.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꾸 항상 기뻐하십시오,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그러지. 저를 향해 하는 말이에요. 저를 향해서. 재진아, 너 항상 기뻐해야 돼. 너 쉬지 말고 기도해야 돼. 너 범사에 감사해야 돼. 저를 향해서 하는 말이라고요. 네, 저도 그래야 되거든요. 담임 목사라고 해서 무슨 구름 위를 떠다닐 것 같아요? 뭐 하나님이 특별히 저에게는 특별한 은혜를 주실 것 같아요? 안 그래요. 다 똑같아요. 마음 관리를 하는 거예요. 마음 관리를. 아멘.
잠언 25장 28절에서 솔로몬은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말씀 꼭 암송하셔야 돼요. 말씀 같이 읽습니다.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아멘. 여러분, 자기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가 어떤 사람이라고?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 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이야 안 그렇습니다만은 예전에는 성벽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적군이 그냥 쳐들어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다는 것은 뭘 말하느냐? 내 마음 문을 활짝 열어놓는다는 게 누구한테? 마귀한테. 그러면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우리의 성벽이 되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기의 마음, 곧 자신의 모든 욕망과 감정을 다스리지 못함은 무너진 성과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연예인들 가운데도 보면은 이제 막 뜨는데 말이죠. 응? 한 방에 가잖아요. 그 누구예요? 그 야구 선수 강정호인가? 아, 기도하느라 안 봐서 모르는구나. 강정호인가? 하여간 있어. 담비 아니? 담비도 몰라? 아니, 그런데 이 선수가 진짜 메이저리그에서 엄청 잘 나갔어요. 근데 그 나쁜 놈이야죠. 잘 나가는데 이 슬라이딩을 하면서 그 미국 놈인가? 하여간, 아니 놈이라 하면, 아, 미국 놈이지. 그 나쁜 놈이니까. 이게 태클을 쫙 하면서 들어오면서 다리를 들어가지고 이 강정호 그 다리가 골절돼가지고 막 뜰 때 그냥 좀 힘든 일이 있었거든요. 어쨌든 하여간 그랬는데 이 선수가 우리나라 들어와가지고 술을 먹었잖아. 술을 먹고 운전을 했는데 자기가 운전해 놓고는 옆에 있는 사람한테 이렇게 이 사람이 운전했다 해야지. 들통나가지고 결국은 선수 생명이 끝나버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마음을, 감정을 다스려야 돼요. 아멘이십니까? 네, 그래야 돼요. 그래서 원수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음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도 우리가 거룩한 성일인데 우리 마음을 잘 지킵시다. 그리고 항상 모두가 서로 서로 겸손의 옷을 입고, 응? 담임 목사도 겸손의 옷을 입고, 또 여러분도 겸손의 옷을 입고, 또 겸손한 자 사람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늘 하나님 앞에서는 겸손해야 돼요. 아멘. 하나님 겸손한 사람 쓰신다고. 여러분 모두 하나님께 쓰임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슴에 손 얹읍시다.